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은 테마 사십 번, 자, 농업진흥지역입니다. 농업진흥지역 농지지정 허가가 나오는데요. 자, 마지막 내용입니다. 농업진흥지역의 지정은, 예, 농장이 아니고 시도지사죠. 자, 농업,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이 아니고 시도지사가 농지를 효율적으로 이용 보장해서 농업진흥지역을 지정합니다. 지정 대상 지역은요, 녹지지역, 관리지역, 농림지역, 자연환경, 보전지역, 특별시 녹지지역은 제외입니다. 특별시 녹지지역은 제외. 농업진흥구역의 용수원 확보, 수질보전 등 농업환경을 보호하기 위해서 필요하더라. 농업보호구역이네요. 단어 속에 다 나와있죠. 자, 매수 청구입니다. 농업진흥지역에 농지를 소유하는 농업인, 농업법인은요, 한국농어촌공사에게 매수 청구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감정평가액으로 매수해줍니다. 농업진흥지역에 농지를 소유하는 농업인, 농업법인이 매수 청구할 수 있더라. 농어촌공사에. 그럼 감정평가액으로 매수하더라. 이랬는데, 이게 뭐냐면 농지연금제도를 만들었는데 농민들이 활용을 안 해요. 그래서 농업인, 농업법인, 농업진흥지역 안에 농지 가지고 있다가, 자, 이거 돈 필요하면 매수 청구하세요. 그럼 사줄게요. 하는 게 요 제도. 한 필지 토지가 이렇게 농업진흥구역과 이쪽에 농업진흥구역, 이쪽에 농업보호구역 이렇게 걸쳐 있습니다. 그런데 진흥구역에 속하는 부분이 삼백삼십 이하이면, 이게 삼백삼십 이하이면 개무시, 전부 보호구역에 관한 규정을 적용합니다. 이렇게 한 필지가 있는데 요만큼 진흥구역, 요만큼 보호구역인데 이게 삼백삼십 이하다. 얘 무시한다고요. 다 보호구역 적용한다고요. 그러나 이 진흥구역이 삼백삼십을 초과하잖아요. 그러면 각각입니다. 사 번은 한 필지 토지가, 자, 농업진흥지역에 걸치는 경우 일부가 한 필지가 있는데 이만큼은 농업진흥지역, 여기는 그 외. 그때요, 농업진흥지역이 삼백삼십 이하이면 농업진흥지역을 적용하지 않습니다. 진흥구역, 보호구역 합하면 진흥지역이죠. 이걸 적용하지 아니한다 되세요. 삼백삼십 초과하면 각각이고. 거짓말 쳤네요. 그 밖에 부정한 방법으로 허가를 받거나 신고한 것이 판명되면 농지정허가를 취소할 수 있습니다. 농지법은 마지막이라고 한번 거짓말 쳐도 봐줄 수 있다 그랬어요. 근데 명령 위반입니다. 허가를 받은 자가 공사 중지 등에 따른, 자, 조치 명령을 위반한 게, 명령 위반은 허가를 취소해야 됩니다. 거짓말 치면 전용허가를 취소할 수 있다. 명령 위반이면 취소해야 한다. 그래서 이게 시험장에 자주 나오죠. 특이한 내용이니까. 타 용도 일시 사용 허가입니다. 자, 타 용도로 일시 사용하고 다시 농지로 복구하니까 얘는 복구비를 예치합니다. 복구비.
농지보전 부담금을 납부하지는 않습니다. 자, 농지보전 부담금을 납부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자, 농지보전 부담금은 일 점수당 개별 공시가의 삼십 퍼센트, 농업진흥지역은 삼십 퍼센트, 농업진흥지역 외는 이십 퍼센트, 이번에 개정된 거죠. 농지보전부담금은 일 제곱미터당 개별 공시가의 삼십 퍼센트를 기준한데 농업진흥지역은 삼십 퍼센트, 농업진흥지역 외일 때는 이십 퍼센트 이렇게 되는 것까지 같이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중요한 것은 타 용도 일시사용허가는 납부하지 아니한다 라는 거 기억해 두시면 됐네요. 자, 우리 개정사항 이야기했으니까 저기 교재 백육 페이지 주민의 위반 제한 용, 산, 기, 지, 입체죠. 용도지구를 지구단으로 대체하는 거, 산업유통개발지원지구 기반시설 설치 정비 개량 지구단에게 도시군계획 시설 입체 복합구역. 이때 기반설이 오분의 사 이상의 동이죠. 예, 도시군계획 시설 입체 복합구역도 오분의 사로 개정됐으니까 자, 백육 페이지 이 번에 주민 위반 제한의 오 번 입주규제 최소구역이 입체 복합구역으로 바뀌었잖아요. 그때 동의요건이 오분의 사로 있는데 나머지는 다 얼마죠? 삼분의 이. 공법의 제한 그러면 다 삼분의 이입니다. 근데 여기 입체적인 기반설만 오분의 사. 그러니까 전체 내용에서 딱 변화된 것은 요거 하나. 요거 하나. 입체적인 기반설만 오분의 사 같이 알아두시고, 또 여기 농지보전부담금 삼십 퍼센트였던 게 농업진흥지역은 삼십 퍼센트, 농업진흥지역 외에는 이십 퍼센트 이렇게 바뀐 거. 네. 여기까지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농지 전용 협의 나왔네요. 농지 전용 협의는 국가나 지자체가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농지 전용 협의는 농취증을 안 받았던 거예요. 주무부 장관이나 지방자치단체장이 농림축산식품부 장관과 하는 게 전용 협의예요. 국가나 지자체가 하는 거죠. 당연히 농취증 같은 거 안 받았던 거죠. 농지를 전용하려는 자는 농지보전부담금의 전부 또는 일부를 전용허가 신고 전까지 납, 사전 납부예요. 납입 조건부허가 있거든요. 과거에 이게 삭제되고요. 전용허가 신고 전까지 납부한다. 사전 납부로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타용도 일시 사용 허가가 있고요. 간이 농산물 처리시설 간이 몇 년? 칠 년 이렇게 연장 오 년 그러면서 나오잖아요. 간이 몇 년? 칠 년. 그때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타용도 일시사용 신고, 뭐 눈썰매장, 지역축제장 육 개월이죠. 더 이상 연장할 수 없죠. 우리나라 겨울 삼 개월인데. 타용도 일시사용 신고나 허가는 농지보전 부담금을 납부하지 않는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 농업진흥지역은 누가 지정하냐 하니까 시도에서 정하죠.
농업진흥구역의 용수원 확보, 수질보전, 물에 관한 농업환경을 보호한다. 농업보호구역이죠. 농업진흥지역은 녹지지역, 관리지역, 농림지역, 자연환경 보전지역을 대상합니다. 다만 특별시 녹지지역은 제외 이렇게 했어요. 특별시 녹지지역은 제외. 자, 농업보호구역에서 자, 우리 허용되는 행위인데요. 관광농업사업 관광 갈 때는 이만 원, 주말에는 삼천 원, 주말 농업사업은 삼천 원. 자, 관광 갈 때는 이만 원, 주말에는 삼천 원 하는 거 봐주시면 되겠고요. 농업보호구역에서는 자, 양수장, 정수장, 대피소, 화장실, 세자 얼마까지죠? 삼천. 농업진흥지역 밖에 무주택 세대인 세대주가, 무주택 세대의 세대주가 자, 세대당 육백육십 점대의 농지를 농업인 주택부지로 전용할 때는 농지전용 신고죠. 농업진흥지역 밖에서 무주택 세대주입니다. 세대당 육백육십 제곱미터 이하의 농업인 주택부지로 전용하고자 할 때는 시장, 군수, 구청장에게 농지전용 신고하면 되는 겁니다. 자, 농지전용 허가받은 자가 중지 명령을 위반하면 자, 전용허가를 취소해야 한다고. 거짓말 치면 취소할 수 있다고. 타용도 일시 사용신고, 눈썰매장, 지역축제장은 육 개월이고, 나는 삼십오 회 공인중개사 시험에 반드시 합격하는 거고, 해설은요, 축 합격이고, 뭔가요? 축 합격, 축하 축하 합격입니다. 네, 축 합격. 됐죠? 자, 저기 우리 사십 개 익힘장 기출예상지문 다 올렸으니까 시간 되는 대로 틈난 대로 계속 반복해 주시면 정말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공법을 끝낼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요 익힘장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주민의 위반 제한, 용산기지 입체에서 입체 복합구역이 오분의 사 이상의 동의로 바뀐 걸, 공법의 제한은 다 삼분의 이입니다. 기반설과 입체 복합구역만 오분의 사, 이렇게 꼭 정리해 두시면 개정사항까지 다 끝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무리 잘 하시고 꼭 합격하시기 바랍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